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총재님. <laughs> 예, 예. 자, 여기는 총재님이 계시는 남양주 교육장입니다. 어, 총재님 너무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먼 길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어요.
네.
오늘 쉬는 날인데 쉬지도 못하시고.
<laughs> 그 총재님께서 그동안에 그 세수공을 위해서 많은 그 노력을 하시고 많은 분들한테 전파하시느라고 참 고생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동안에 그 교육하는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병적으로 치유도 되고 또 교육 받으시면서 건강해지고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총재님 그런 에피소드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네.
에피소드가 너무 포괄적인 질문이신데 어, 다 일일이 설명하기 그렇고, 한마디로 얘기하면 건강해집니다.
아,
건강해져요. 그리고 평소에 먹던 약 안 먹게 되고, 대표적으로 제일 먼저 건강해지는 게 허리 협착으로 인해서 오는 통증, 그 다음에 두 번째 고혈압, 그 다음에 고지혈, 그 다음에 당뇨, 그 다음에 남자들 이제 사십 대 들어서면 시작되는 이제 전립선 비대, 이런 것들이 제일 먼저 치유가 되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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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그러면은 그런 분들을 오셔가지고 총재님을 통해서 많이 치유하셨고 그런 분들이 또 제자로 또 있고 계시겠네요.
거의 다죠.
아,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금방 말씀드렸던 거는 거의 다 치유가 됩니다.
네,
그 외에 이제 사람들이 뭐 대부분 이제 관심 많은 거, 이제 발기력, 그 다음에 발기 유지, 예, 그건 당연히 뒤따라오는, 어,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러면 이 세수증을 지금 이제 시작을 했어요.
네, 네.
초보자가 이제 시작했을 때 가장 제일 먼저 좋아지는 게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이제 나이에 따라 달라요.
네,
첫째는 나이도 있고, 두 번째는 그 사람 몸 상태도 있고.
네,
그러니까 몸이 정상적인 사람은 뭐 발기력이 이제 제일 먼저 좋아지고, 뭐 허리가 안 좋으신 분은 허리부터 좋아지고, 또 뭐 당뇨라든가 고지혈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는 사-, 분들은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지고 있고.
네, 예, 네,
그래서 제일 먼저 순차적으로 좋아지는 게 허리 협착 통증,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발기력.
네, 네,
이제 자기가 스스로 느끼는 것은 제일 먼저 느끼는 건 그거죠.
예. 저는 뭐 한 십 년 가까이 저도 이 수련을 하고 있지만, 제가 처음에 저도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막 그때는 십 년 전에는 막 술, 뭐 담배 막 이 몸 스트레스 그러다 보니까 설사를 많이 했었거든요.
네. 네.
그러던데 이 수련을 시작하면서 이 소화 기능이 너무 좋아지면서 그거부터 하니까 제가 여기 미쳐버렸거든요.
예. 그건 당연히 좋아지죠.
예. 아,
어, 제가 최근에 이제 우리 저 밴드장님 그 어, 유튜브 방송을 봤는데, 초보자 방송을 봤는데, 보니까 거기 이제 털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털기 하면은 장에는 제일, 제일 먼저 좋아지죠. 전립선 비대하고, 어, 대장이 건강해지는 데는 바-, 지름길이죠.
아, 예. 예.
그걸 뒤꿈치까지 들고 털면은 더 좋아요.
뭐, 예.
효과가.
저도 뭐 어차피 총재님한테 이 교육을 받았으니까요. 예, 총재님 이제 어떻게 보면 스승님이신데, <laughs> 어, 예.
네. 네. 스승님은 아니고 같이 수련하는 도반이라고 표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어, 혹시 저는 궁금한 게, 이 부부도 많이 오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제가 그 부부에 대한, 부부들이 와갖고 교육, 여자, 여성분도 지금 세수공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부부가 오는 경우는 이제 주로 세 종류예요.
네.
하나는 제일 중요한 거, 이제 남편이 이 세수공 수련을 했는데 부인이 이제 체력이 받쳐주지 못해서 그거를 이제 좀 설득해달라고 오는 경우, 와이프도 좀 가르치고 싶은데 그래서 와이프도 같이 이제 젊음을 찾아서 옛날처럼 뭐 젊었을 때 신혼 때처럼 그렇게, 어, 부부관계를 즐기고 싶은데 와이프가 고정관념 때문에 안 배우려고 하는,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남편이 와이프 데리고 오는 경우 하나.
아, 네. 네. 네.
또 하나는 이제 와이프가 이제 질염이라든가 이거 요실금이라든가 이런 거 있는데 어디 가서 말을 못 하니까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남편이 먼저 했던 분들이 이제 그런 걸로 또 고칠 수 있느냐, 또는 변비가 심한데, 또는 남자들은 뭐 요도염이라든가 전립선염 같은 게 많이 걸리지만 여성분들은 방광염이 많이 걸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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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자, 여성은 신체 구조상 요도가 짧기 때문에 요도염은 안 걸리고 바로 방광염으로 넘어가요.
네. 네. 네.
그런 부분도 가능하냐, 이제 이래서 이제 질의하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제일 많이 오시는 분들은 이제 자궁경부 섹스를 하고 싶어서 이제 오세요.
네. 네.
그래서 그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부부가 같이 배우러 이제 오시죠.
마, 마, 예. <laughs> 총재님, 어, 이제 새로 이 교육을 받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꽤 있는데, 이런 분들한테는 어떻게 이- 연락을 취해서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네. 가장 좋은 방법이요.
예, 예,
어, 네이버에, 어, 오담 세수공을 그 밴드를 쳐서 그걸 들어오시면 거기에 모든 자료들이 다 있고, 거기 안에 이제 우리 저 동영 박사, 세계 챔피언인 동영 박사님이 계신데, 동영 박사님한테 전화를 하시면 그러면은 이제 날짜가 배정돼서 이제 저한테 배우실 분도 계시고 또 전국의 마스터분들이 계시니까 그분들한테 이제 연락을 가까운데 연락을 취해서 그 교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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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제가 요즘 유튜브를 시작을 해서 이제 초보자 편 해서 쭉 초보자 편이 뭐 열 편이 될지 이십 편이 될지 이제 모르겠어요.
네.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열정을 가지고 하고 있는데, 이런 초보자 이제 시작하신 분들한테 하고 싶은, 제 당부 드리고 싶은 얘기나 아니면 그들이 어떻게 시작을 해야지 빨리 흡수되고 이것이, 어, 정확하게 전달이 되는지 그런, 그런 걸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근데.